안녕하세요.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. 이제 여전히 이제 가을 날씨네요. 아무튼 저희 완도 명사십리 이제 관광객도 별로 안 오고 어, 이제 바닷일 하면서 음, 펜션이나 보면서 펜션, 편의점, 또 이번에 대학원 삼 학기 다니고 있습니다. 참, 제가 유튜브 음, 활동을 하고 싶은데 구독자가 많이 있어야 할 맛이 나거든요. 음, 아무튼 여러 아프리카나 페이스북, 인스타 노력 한번 하겠습니다. 지금 너무 힘들어서 얼굴이 많이 망가졌네요. 깔끔하게 하고 하겠습니다. 아무튼 감기 오늘 저녁 뭐 따뜻하게 감기 조심하시고 또 낮에는 덥고 저녁에는 새벽에는 춥고 감기 조심하십시오. 수고하십시오.